오늘은 봄을 기다리는 마음을 아주 가득 담아서 자라만큼이나 또 많은 영상을 만들었던 브랜드 망고. 봄하면 벚꽃놀이도 생각나고 핑크 베이스의 옷들을 좀 골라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첫 번째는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소개하는 거 아시죠? <gasps> 이겁니다, 여러분. 완전 무슨 솜사탕 같지 않아요? 와, 너무 예쁘고 그냥 보자마자 그냥 봄옷이다. 파란 하늘에 벚꽃이 만개한 약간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배색이잖아요. 스카이 블루, 핑크, 여기는 베이지예요. 여기가 그냥 화이트 가까운 컬러였다면 뭔가 전체적으로 다 몽글몽글한데 이게 화이트였으면 되게 어울리지 않게 부딪혔을 것 같아요. 뭔가 단단한 느낌? 근데 샌드 베이지 같은 느낌이거든요. light sand beige. 그래서 요 세 개의 조합이 정말 여러분 미쳤어요. 되게 뭔가 봄 기운이 나는 느낌이고 확실히 봄 니트에 어울리게 가벼워요. 바지도 요 상체 니트랑 좀 어울리는 느낌을 주려고 라이트한 그레이 블루 컬러거든요. 부딪히지 않고 너무 잘 어울리죠? 팔 부분의 모양이 이렇게 뽕긋 솟아있어요. 그리고 이런 무늬도 너무 귀엽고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망고에서 작년에 구매한 건데 빛에 따라서 핑크였다가 블루였다가 옐로우였다가 이렇게 무지갯빛이 나는, 전혀 유치하지 않고 왠지 얘랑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약간 어릴 때 가지고 놀던 그런 구슬 목걸이 <laughs> 같은 느낌도 있긴 한데 되게 오묘해서 좋아요. 이번에는 몽글몽글한 핑크보다는 차분한 느낌의 인디핑크 계열들의 옷을 보여드릴게요. 핑크, 그 다음에 블루 뭐 이렇게 섞여 있는데 여기에는 굉장히 진한 밤색이 같이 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더 봄에도 그리고 가을에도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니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기장감은 좀 짧게 나온 것 같고 그래도 팔은 좀 길고, 아까 입지 않았을 때는 조금 칙칙한가 싶기도 했거든요. 근데 막상 입으니까 봄 느낌 나고 조금 아쉬운 거는 좀 몸통 부분이 붕 떠요. 좀 숏하게 나온 감이 있는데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라이트한 베이지 컬러의 청바지와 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전체적으로 이런 니트들이 그냥 이렇게 어깨 라인을 잡지 않고 아까 첫 번째 했던 것처럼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부해 보일 수 있잖아요. 니트 잘 안 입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는 최소화시켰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다른 느낌의 니트일 것 같아요.
And it's not a lie that I die.
다음은 이번에도 인디핑크 계열의 가죽 반바지입니다. 허리에 주름이 잡혀있고 앞에 이렇게 묶어서 연출하는 건데 좀 안정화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인디핑크 계열의 바지고 무엇보다 소재가 가죽이어가지고 되게 궁금했어요. 제가 지금 S 사이즈를 입었거든요. 이런 페이퍼백 스타일은 좀 통이 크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S 사이즈로 했고 지금 허리 고무줄이 꽤 그래도 짱짱하게 잡아주는 편이라서 제가 지금 이 니트를 전부 넣어서 입으려니 살짝 타이트하긴 한데 저는 이 리본을 묶을 줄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몰라. 지금 요 인디핑크의 느낌하고 요 바지하고 컬러가 맞춤이에요. <laughs> 마치 세트로 산 것처럼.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요게 조금 니트가 숏 해가지고 허리를 좀 바짝 올려줬는데 허리 부분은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어서 마치 허리를 중심으로 꽃이 핀 것처럼, 꽃잎이 있는 것처럼.
I'll be your light. Be your light. I'll be your light.
이번에도 인디핑크. 근데 약간 냄새가 좀 나긴 하고 바지랑 완전 세트입니다. 이렇게. 이게 가죽 소재이고 확 튀는 핑크가 아니어가지고 위아래 같이 동일한 색상으로 커버해도 톤 다운되어 있는 인디핑크여가지고 같이 입어줘도 눈에 너무 띄거나 하지 않거든요. 컬러가 너무 예쁘다. M 사이즈고 허리에 있는 그 끈을 떼어줬어요. 이게 훨씬 낫죠? 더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주머니 포켓이 이렇게 양쪽에 달려있고 카라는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좀 얇게 해서 뺐고 여기는 단추는 밤색으로 해가지고 해줬는데 결혼식 이럴 때 하객룩으로도 너무 다 막 브라우스에 막 이렇게 입잖아요. 근데 요런 가죽 셔츠, 가죽 셔츠인데도 막 강한 느낌이 없고 하객룩으로 어떨까 싶어요. 요 허리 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고 세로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몸을 굉장히 슬림한 느낌으로 표현해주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상하의를 다 가죽으로 맞추는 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주고 약간 호피 무늬의 벨트로 포인트를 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면 어떨까 싶어요.
You keep me wondering, is our love strong? Just like a love song, baby, it's haunting me.
망고 사이트 같이 구경해볼까요? 일단 상의 탈의한 <laughs> 인상적인 모델분이 시선을 확 사로잡네요. 이번 시즌은 청바지 종류를 메인으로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일 파트도 보이고요. 상단에 보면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볼 수 있어요. 원하시는 카테고리를 선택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럼 세일 파트를 한번 볼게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 그리고 무료 반품이 가능합니다. 망고 사이트는 고객의 입장을 많이 배려했다는 생각을 들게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하나 클릭하지 않아도 이렇게 커서를 원하는 제품에 올려놓으면 사이즈를 바로 선택해서 장바구니에 담을 수 있어요. 이렇게 팝업이 제품 이미지 하단에 올라오죠. 이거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진짜 좋은 건 이미지 요 양쪽에 화살표가 있는데 제품의 상세 이미지가 궁금할 때 페이지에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원하는 사이즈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메일 주소를 넣고 알람 수신해두면 재입고 되는 대로 메일로 알람이 오고요. 그리고 여러 컬러가 있는 경우에 컬러 아이콘을 이렇게 누르면 바로 변환해서 보여줘요. 진짜 이런 기능 하나하나가 쇼핑을 하는데 쾌적함을 더해준다고 해야 하나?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코트, 팬츠, 액세서리 등등 뭐 이런 식의 기본 분류대로 보는 경우도 있지만 아예 필터를 컬러로 걸어서 원하는 컬러를 베이스로 쇼핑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이번 망고 영상도 컬러 필터를 핑크에 두고 골라본 영상입니다. 전반적으로 자라와 비슷한 가격대이면서 트렌디함을 몇 방울 섞은 그런 꾸안꾸 데일리 룩들이 많아요. 나는 너무 튀는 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망고 브랜드가 딱일 것 같아요.
단점을 꼽자면 어, 디자인별로 맞는 사이즈가 중구난방이에요. 특히 팬츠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사이즈부터 사십 사이즈까지 몸은, 제 몸은 하나인데 <laughs> 맞는 사이즈는 그때그때 달라서 꼭 두 개 사이즈를 주문해서 입어보곤 합니다. 그런 부분만 제외하면 자라만큼이나 제가 자주 체크해보는 브랜드가 망고예요. 여러분도 한번 구경해보시고 예쁜 아이들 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역시 망고에서 골라본 베이직감 가득한 봄 코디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